땅으로 산을 오르는 이들. 이제 이들이 백두산으로 간다. 칠월 이십사일 드디어 떠나는 날이다. 속초항으로 가서 배를 타고 러시아로, 그리고 다시 국경을 넘게 되는데 오늘 백두산으로 가는 아이들은 모두 다섯 명. 김민종을 닮았다고 스스로 주장하는 국진이는 열여섯 살, 언어 장애를 앓고 있다. 운동을 잘하는 천하장사 치원이 열일곱 살이고 자폐증이 있다. 팀에서 제일 어린 열네 살 희준이, 다람쥐 희준이도 자폐증을 앓고 있다. 제일 맏형인 대장 돈영이는 스물네 살, 다운 증후군이 있다. 친구들을 잘 웃기는 개그맨 영창이 스물한 살이면서 다운 증후군을 앓고 있다. 배가 속초항을 떠났다. 다행히 날씨가 맑아 뱃길이 순조로울 듯한데 첫 번째 기점인 러시아까지는 앞으로 열여덟 시간. 열여덟 시간의 뱃길이 시작됐다.
이게 레이더라는 건데 우리 배가 여기 여기가 우리 배고 우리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네.
배 안의 아이들은 마냥 신이 났다. 배 타고 가는 여행도 처음이거니와 외국을 나서기도 처음인 아이들.
그리고 여기가 두만강이고 이쪽이 러시아, 이쪽이 북한입니다.
모든 게 다 새롭고 신기하기만 한데 그냥 봐도 망원경으로 당겨봐도 사방엔 푸른 물뿐이란 사실이 믿어지지 않는 모양이다. 아이들이 부모 곁을 떠난 건 이번이 처음이다. 그만큼 이번 여행은 아이들과 부모의 용기가 필요한 일이었다. 부모의 염려와 자신들의 두려움을 뒤로하고 세상 밖으로 나선 그루터기 아이들. 나름의 각오로 세상을 담아가는 이 아이들에게 오늘 이 바다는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을까? 백두산으로 가는 첫날은 그렇게 저물어갔다.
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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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마.
치원이가 심상치 않다. 자폐증이 있는 치원이는 화가 나면 얼굴을 때리고 손을 물어뜯는데 밤이 되니까 집 생각이 나는지 치원이는 엄마가 보고 싶은 것이다.
뭐예요? 보도에도
치원이를 위로할 겸해서 조촐한 과자 파티가 열렸다. 기수협회 홍대유 회장과 변상오 선생님이 준비한 파티. 집 생각이 나려던 아이들 얼굴이 그새 환해졌다.
누가 제일 말을 안 듣냐?
안녕하세요.
이제 얘가 제일 많아. <laughs> 그치, 너네 큰일
<laughs>
파티에 노래가 빠질 순 없는 일. 오늘은 영창이가 오락부장으로 나섰다. 영창의 춤에 분위기가 무르익는다. 귀염둥이 막내 희준이가 가세하고 그 둘의 춤과 노래에 아이들은 마냥 흥겹다. 서로를 의지할 줄 알고 서로를 위로할 줄 아는 그루터기 아이들. 이들은 분명 서로에게 큰 힘이 되고 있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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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더 화이팅! 화이팅! 너희 화이팅하면 신나더라.
날이 밝았다. 바다에 있다 보니 아침도 일찍 왔다. 배가 러시아 영해에 들어섰는지 갑판 깃발은 어느새 태극기에서 러시아 국기로 바뀌었다. 배가 도착한 곳은 러시아의 자루비노항. 백두산 등정을 위해 온 해양소년단 일행과 함께 열여덟 시간의 백기를 끝냈다. 내리자마자 인솔교사가 바쁘다. 한국의 부모들에게 안부를 전하는 게 우선.
예, 지내면서요. 예, 예, 여기 지금 러시아에 도착했어요. 러시아에 도착해갖고 지금 어저녁에 배에서 잘 자고 잘 먹고 잘했어요. 예, 아주 뭐 이상 없이 잘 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이들만 데리고 이곳에 오는 건 아이들에게도 모험이지만 교사한테도 큰 모험이었다. 이제 다시 중국 국경을 넘을 차례다. 덜컹거리는 비포장도로로 한참을 달려 훈춘에 들어섰다. 이제부터는 러시아 영토가 아닌 중국 땅이다. 하루 동안 한국에서 러시아를 거쳐 중국으로 국경을 두 번 넘었다. 훈춘을 지나 중국과 북한의 경계인 도문에 닿았다.
자, 서봐.
두만강 위로 놓인 이 다리가 북한으로 가는 다리라는데 저 파란 선부터가 북한 땅이다.
여기 파란 거부터 북한이잖아. 이게 두만강이래 이게.
막상 앞에 선 아이들은 실감이 안 나는 모양이다. 낮은 구릉으로 연결된 산들과 산 아래 옹기종기 붙은 집들. 저것도 우리나라라는 사실을 이들은 어떻게 받아들일까? 다음에 백두산에 올 땐 저곳 우리 땅을 밟고 올 수 있길 바랄 뿐이었다. 도문을 떠나 다시 용정을 향했다. 열 시간 동안 계속 이어지는 비포장도로. 백두산에 닿기도 전에 아이들은 벌써 지친 모양이다.
새벽 여명을 보고 출발했는데 용정으로 가는 길에서 날이 저물어버렸다. 해란강과 윤동주 생가로 유명한 용정을 지나고 청산리 전투가 있었던 곳이라는 산길을 따라 백두산으로 향했다. 밤 열두 시가 넘어서야 숙소에 도착했다. 여기가 바로 백두산 입구. 백두산에서의 첫밤을 감상할 여유도 없을 만큼 일행 모두는 피곤에 지쳤고 덕분에 이 밤엔 집을 그리워할 새도 없었다. 백두산의 아침은 일찍 왔다. 이곳에 머무는 사람 모두가 백두산 등반객들이고 새벽부터 등반에 나서야 하기 때문에 이곳의 아침은 더욱 분주했다. 기상시간은 새벽 네 시. 등반할 채비를 갖추자마자 기수일행도 서둘러 나섰다. 이번 등반길에 오른 이들은 총 열세 명, 경마기수 다섯 명과 사무국 직원 두 명, 그루터기 장애아 다섯 명과 지도교사 한 명으로 구성됐다. 오십이 킬로그램도 채 안 되는 작은 체구의 기수들이 덩치 큰 장애아들의 산동무로 나선 것이다. 이제 시작일 뿐인데 영창이가 벌써 지치나 보다. 다리가 불편한 영창이가 자꾸 다리에 힘이 빠지는 듯 싶었다.
물 좀 먹고
밀어주고 끌어주면서 등산로까지 올라온 일행들. 우선 잠시 쉬어가기로 했다.
딱 붙은 상태에다가 지금 걸으니까
지친 영창이가 기운을 내려 애쓴다. 행여 자기 때문에 늦춰지는 게 아닌지 미안한 마음인 게다.
정말 날씨 좋다.
일 년에 양 이런 날씨가 양 삼, 며칠 안 된대요.
아우, 신여.
그래서 아까 가이드가, 응, 가이드가 그러는데 진짜 장애인들하고 좋은 일 하니까 진짜 하느님도 그냥 큰 은혜를 베푸는 것 같다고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칠십 일, 일 년에 칠십 일 중에 하나가 오늘 걸린 거야.
아무튼 우리는 무조건 천지를 본다 그러니까 그냥 축복받은 우리는 사람들이에요.
정말 전날까지 장마였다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하늘은 너무 예쁘게 푸르렀다. 일 년 중 맑은 날은 칠십 일뿐이라는 백두산에 이렇게 좋은 날 오를 수 있다니 이런 행운을 놓칠 수야 없지 않은가.
한 사오백만 짜리 뭐야, 가는 생각하는 거야.
꼭 천지를 보고야 말겠다는 다짐으로 일행은 다시 길을 걸었다. 막내 희준이가 자꾸 미끄러진다. 가뜩이나 마른 다리에 힘이 없다 보니 미끄러운 언덕을 오르는데 무리가 간다. 다람쥐라는 별명은 어디 갔는지 자꾸 넘어지고 미끄러져 내리는 희준이. 뒤따라오던 기수 아저씨가 잡아 이끌어주긴 했지만 별명값을 못한 게 못내 아쉬운 모양이다.
살살 살살.
팀에서 제일 어려서 견뎌낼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다리가 약해 힘들어하면서도 기특하게도 열심히 잘 올라갔다.
힘내라! 자, 힘내! 자, 앞에 뭐가 보이냐? 해 보이지?
새벽에 떠났는데 어느새 햇살이 백두산에 퍼진다.
힘내!
산 오르는데 요령이 생겼는지 아이들의 발걸음도 가벼워졌다. 전국 장애인 수영대회에서 일 등을 할 만큼 운동을 잘하는 치원이는 힘든 기색도 전혀 없다.
그 뭐야 막 저게 나오는 거야. 거품이 막 나오는 거야. 어우씨 겁나 대고 그것도. 귀찮아. 거품 많이 나와서 되게 겁나.
영창이가 이번엔 선두가 됐다. 자꾸 뒤처져서 선두에 세웠는데 그게 미안한지 열심히 오르는 영창이. 지친 기색이 역력하면서도 일행의 염려를 덜어주려는 그 마음이 참 예쁘다. 백두산 등반에서 제일 힘든 길은 처음 시작해서 중턱까지. 나무와 풀숲이 뒤엉킨 그 길만 지나 중턱에 들어서면 그때부턴 초원지대. 여기서부턴 처음에 비해 다소 쉽게 오를 수가 있다. 풀밭으로 덮인 능선을 오르는 길, 일행 발길에 힘이 붙었다. 풀숲을 힘들게 지나온 터라 장애 아이들도 기수쪽도 다 피곤하긴 하지만 그래도 하늘 가려진 숲길에 비하면 정상을 보며 가는 초원길은 가슴부터 설렌다. 하늘과 붙은 듯 푸른 풀밭이 펼쳐진다. 아마도 이들이 기억하게 될 백두산의 색깔은 초록이지 않을까.
으쌰!
등산로를 따라 야생화가 피었다. 이 높은 데까지 홀씨도 올라왔는데 일행 모두 지칠 수는 없는 일. 이제 중턱까지 왔으니까 조금만 더 가면 정상에 오를 수 있을 거다. 야생화의 천국이라는 산답게 사방천지에 핀 야생 들꽃들. 백두산은 그렇게 약하고 작은 생명들에게 든든한 산이었다. 사실 백두산 정상까지는 찻길이 나 있다. 산이 높아서기도 하지만 워낙 기후변화가 심해서다. 그러다 보니 걸어서 오르다가는 언제 비를 맞을지 모르는 탓에 등반객 대부분은 차로 정상까지 올라간다. 바로 그런 길을 지금 기수들과 장애아들이 함께 걸어가고 있다. 아이들 중 대장인 돈영이가 지쳤다. 힘든 길을 잘 올라왔다 싶었는데 숲을 잘 헤치고 오던 돈영이가 중간 지점을 지나면서 지친 것이다.
안 되겠다. 좀 쉬었다 가자.
김재섭 기수가 업고 오긴 했지만 작은 체구의 재섭 씨가 돈영이를 계속 업고 가는 건 무리고 우선 잠시 쉬어가기로 했다.
좀 앉아.
나는 또 영창이가 빵꾸났지 걱정했구만. 이런 거꾸로 되는데 이거.
죽겠대. 다리 다 아프고 죽겠대.
다른 사람이 들어간지. 어, 어.
이거 아파? 어디?
저쪽 왼쪽 왼쪽에.
이쪽?
높은 데라 산소도 부족한
응.
저기?
데다가 체온이
또 마비 왔어요.
그런 것 같아요.
낮아지면서 증상이 심해지는 돈영이. 이대로 돈영이를 데리고 올라간다는 건 모두에게 무리일 게 뻔한데,
올라가면 좀 힘들어하고.
어, 이렇게 이렇게 저기서 눕혀가지고 좀 쉬게 할까?
저녁 있었냐 뭐.
이렇게.
반대로, 반대로 좀 넣어볼까? 이렇게 반대로 뒤집어서? 은현아? 응? 그대로 있을래? 그래, 이렇게 좀 쉬어. 저 위로 올라가면 좀 힘들게.
난 영창이 봐라. 저 혼자 시키간가 봐요. 저, 저 알아서 가잖아 지금.
도나, 저렇게 뒤로 뒤집어서 들어 쉴까?
눈이 안 보여.
눈이 안 보여?
아, 이런 것도 있네.
응, 그래, 그래, 그래. 응, 응. 힘들어만 하고 있지.
움직이지를 못한다고! 내려와, 내려와! 선생이야? 손만 차가운 거야, 지금. 목적이 얼음장이야.
이렇게 손, 손을 차다니까.
손이. 여기 봐, 봐. 어우, 손이.
그렇다고 여기서 포기한다는 건 더더욱 안 될 말이었다. 중요한 건 정상까지 모두 함께 오르는 일. 돈영이를 차에 태워 먼저 올려보내기로 했다. 정상으로 가는 차는 늘 정원이 꽉 차서 오기 마련인데
무지하게 찬데.
다행스럽게도 돈영이를 위해 좁은 자리 한 켠을 내주었다. 돈영이가 먼저 차로 올라가고 남은 일행은 다시 등반을 계속했다. 흑풍구. 골이 깊어 골바람이 강한 백두산에서도 바람이 제일 세게 부는 곳이라는 흑풍구를 지나 오르다 보면 백두산의 위용을 닮은 큰 폭포, 장백폭포가 보인다. 천지 북쪽 낭떠러지에 위치해 있는 장백폭포. 천지를 휘돌아 나온 물줄기가 육십팔 미터 아래로 떨어지는 장관을 연출하는 곳. 중국에서도 해발이 가장 높은 장백폭포를 두고 중국인들은 하늘로 통하는 강이라 부르기도 하는데, 원래는 저 물줄기를 따라 등산로가 있었다고 한다. 골이 깊은 등성이로 떨어지는 낙석 때문에 지금은 등산로가 잠시 폐쇄된 상태라는데, 장백폭포를 따라 걷는 길도 썩 괜찮을 듯 싶은데 못내 아쉬웠다. 먼 발치에서 보이는 장백폭포를 지나면서 정상이 가까이 보이기 시작했고, 정상을 눈앞에 보면서 지쳤던 모두가 막바지 힘을 다했다. 등성이 경사가 너무 심해서 오르는 게 쉽지만은 않았지만 다 올라왔다는 생각에 모두들 힘을 냈다.
백두산은 자연이 주는 매력이 넘쳤다. 서울은 삼십 도가 넘는 불볕더위지만 정상 가까운 백두산은 봄, 여름이 반쯤 섞인 쾌적한 날씨고 지천으로 핀 백두산 야생화를 보면서 조금 더 오르면 중국 쪽 백두산 정상인 천문봉에 다다를 수 있다. 고된 여정이 힘들만도 한데 운동으로 단련된 치원이는 전혀 힘든 기색이 없어 모두를 놀라게 했다. 올라온 길이 발 아래 펼쳐진다. 저 길게 이어진 길로 보이지 않는 숲을 헤쳐 우리 모두가 이곳 백두산에 올랐다니 스스로가 기특해지는 순간이다. 백두산 정상이 눈앞에 왔다.
자, 마지막이야 이제.
일반 사람들도 힘든 백두산 트레킹을 몸이 불편한 장애 아들이 해낸 것이다. 흐린 날이 많아서 제대로 볼 수 있는 날이 드물다는 천지를 이렇게 볼 수 있는 건 이날 이곳을 찾은 모두에게 큰 행운이었다. 다 올라오니까 피곤이 몰려오나 보다. 비틀거리면서 천지까지 온 아이들. 쉽지 않은 등반길. 천지 앞에 닿자마자 주저앉고 만다. 발 아래로 미끄러지듯 천지가 펼쳐졌다. 하늘과 닿아 있는 장엄한 연못 천지. 건너편 자락으로 북한 땅을 드리운 천지는 한 폭의 그림처럼 잔잔했고 옛날 태고적 전설처럼 아련한 감동으로 천지는 모두의 마음을 비추고 있었다. 일 년 내내 바람이 불고 안개가 끼고 사람들이 몰려와 부산을 떨고 가도 거울처럼 맑은 면엔 변화조차 없는 곳. 남들보다 작은 기수들과 남들보다 불편한 장애 아이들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다는 백두산에 올랐다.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서로에 대한 믿음만으로 세상의 꼭대기에 선 작은 사람들. 천지가 고요하다. 백두산 천지 앞에 남들보다 몸이 불편해서 함부로 세상에 나서지 못하던 작은 친구들이 섰다.